안녕하세요. 스브스뉴스 에디터 레이입니다. 제가 드디어 그렇게 바라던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탁구대가 아니라 가정용 태양광 미니 발전기. 설치 시 한 달 전기료가 오천삼백오십 원씩이나 절약이 되고 미세먼지나 온실가스 걱정이 없어서 환경 친화적이기까지 하고 원전 불안감이 없어서 안전하기까지 저희 소시민들에게 엄청 좋은 미니 태양광 발전기이지만 저희 집은 중앙에서 전기세를 관리해주는 방식이라서 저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저를 엄청나게 챙겨주시는 팀장님의 집에 태양광 발전기를 직접 전달해드리러 갈 겁니다. Let's go!
서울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아파트 베란다, 주택 지붕, 다양한 형태의 건물에 설치할 수 있는 태양광 발전기를 백만 가구에 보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공공건물, 학교, 철도 등 가용 공공부지가 모두 태양광 에너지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고요. 시민이 직접 이에 대한 정책을 만들고 직접 투자하여 이익을 공유하고 사회 모든 구성원들이 주도적으로 태양의 도시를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이고. 아, 아, 카메라도 안 나오는데. 아. 팀장님! 팀장님!
누구세요? 누구세요?
스브스뉴스 에디터 레이라고 합니다. 유명 유튜브 스타고요.
이게 뭐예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태양광 발전기요. 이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후, 떨어지면 안 되지?
어, 자기야. 아니, 회사에서 레이? 이상한 사람이 왔는데 이거 알고 있었던 거야? 이상한 판을 들고 왔어.
사모님이 별로 좋아하시진 않는 것 같은데요. 한 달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설치하지?
아니, 처음에는 막 이상한 세탁기를 가져오길래 저 뭐지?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설치하고 나니까 전기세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가지고 올게 가져올게.
어, 저 사모님 프레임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되는데.
어, 안 돼요 안 돼요? 어쨌든 전기세가 진짜 많이 줄었다니까요. 여기 옆집에다가도 얘기를 하고 옆동에다가도 얘기를 했다니까? 그래서 이번에 설치하기로 했어요. 서울시에다가 뭐 신청하면 된다고 하던데. 아, 너무 좋다니까 진짜. 너무 강추해 강추.
어! 저것 좀 봐요! 진짜 사모님 말씀하신 대로 탁구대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탁구대, 저기도 탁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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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구대.